서울에서 한 걸음, 광명을 바라보면 새 도시가 보입니다. 서울을 보다 빠르게, 새 집을 보다 가볍게. 서울 옆 광명의 중심, 당신을 위한 새도시 라이프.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 서울 바로 옆 광명이니까 출퇴근을 더 빠르게. 가산 디지털역까지 20분대, 여의도, 강남역까지 20분대, KTX 광명역, 1호선 광명역, 석수역의 편리한 지하철, 철도 교통망에 소하 IC, 제2경인고속도로, 강남순환고속도로, 사통팔달 도로까지. 서울 바로 옆에서 서울을 빠르게 누리십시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 광명 대규모 개발의 미래가치와 핵심 생활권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곳, 한내들 라포레입니다. 구름산 도시개발지구 첫 번째 일반 분양단지의 희소가치에, 광명시흥 3기 신도시 개발수혜단지의 미래가치에, 이케아, 롯데몰, 코스트코, 이마트 등 생활편의시설과 병원을 가까이, 구름산 도시자연공원과 소하근린공원의 쾌적한 환경을 바로 앞에서, 광명의 중심생활이 바로 앞에서 펼쳐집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 넓고 쾌적한 단지 설계에 자녀들을 위한 완벽한 교육까지 한내들 라포레에서 새도시 라이프를 가장 먼저 누리십시오. 전세대 남향 위주 포베이 설계, 중대형 위주의 프리미엄 단지, 서면초, 안서중을 걸어서 다니는 안심교육, 명문학교 소하고를 더 가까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학원가까지 쾌적한 새도시 라이프를 단지 안에서 누려보십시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 광명에서 누리는 인서울 라이프의 시작.
광명의 미래비전과 새도시 중심 생활의 프리미엄까지 유승한내들 라포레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광명 유승한내들라포레.